네, 안녕하세요. 어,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죠. 제가 또 영상을 삭제를 했어요. 어, 그, 왜 삭제를 했냐면, 뭐 그런, 그런 거, 뭐 개인 사정 같은 건 없고, 그냥 나중에 다시 만든 거는, 만든 게 더 많이 늘어나서 만든 건 나중에 다시 소개하려고 제가 일부러 삭제를 했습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수제 모데나 소개를 할 거고요. 이거 출처는 그, 인, 어, 누구 거 따라한 건데, 닉네임을 까먹었어요. 일단 저는 이런 통에 이게 있었고요. 이런 통에 담겨져 있었는데요. 이게 천사점토하고 플라스틱 점토로 만들었어요. 만들면 이렇게 나오고, 어, 다 샜네? 이것도 그걸로 만드는데 단면이 진짜 깔끔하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천사점토하고 플라스틱 점토하고 섞어서 만드는 섞어서 만드는 섞어서 만드는 이거를 수제 모데나를 추천하고요. 어, 제가 뭐 발명해낸 건 아니니까 제 거 보고 하셨다면 추천은 꼭 안 밝혀도 되고요. 밝힐 사람은 뭐 제가 좀 워낙 유명하지가 않아서. 네, 소개는 끝났고요. 딱히 뭐 그렇게 뭐 네. 그리고 구독자가 아직 어머머머머 미쳤어 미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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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대박 대박. 네, 구독자가 워낙 그, 그 한 명이 저를 구독해 주셨더라고요. 네, 그 한 명이 아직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분 진짜 감사드리고요. 그분 진짜 천사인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수제 모데나 소개는 끝났는데요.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거 검정색 커버를 한번 벗기고 토핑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이상 세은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